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브 스윙에 대한 걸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그러면 복식에서의 그 공격적인 플레이의 꽃이거든요. 꽃. 우리가 이제 스매시도 물론 이제 파워풀하고 상당히 멋있는 플레이이긴 하지만 스매시의 최대 강점은 공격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 이게 최대의 강점인데 드라이브의 최대의 강점은 이 공격력과 수비, 내 쪽에 내가 취할 수 있는 거는 공격을 할 수 있고, 상대방이 취할 수 있는 공격적인 부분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수비 형태, 최상의 수비 형태로 전환시킬 수 있는 것도 역시 드라이브거든요. 그래서 복식에서 드라이브가 이게 어느 정도 확보가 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다 그러면 상대 선수가 훌륭한 공격력을 갖고 있다고 그래도 그거를 순간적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는 훌륭한 기술의 타법과 이제 스윙이기도 합니다. 이 드라이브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드라이브 스윙을 연습하는 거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드라이브, 우리가 수비는 이제 제자리에서 하는 거거든요. 제자리에서 움직이면서 움직임의 폭을 최소화시키면서 하는 게 이제 수비인데, 그리고 이제 움직임의 폭을 크게 잡고 할 수 있는, 크게 잡으면서, 즉 스텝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드라이브. 이거는 이제 우리가 드라이브라고 얘기도 하지만 사이드 스매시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적지 않게 많아요. 그거는 모든 동작이 스매시 동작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라이브 스윙을 한 세 가지 정도의 측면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세 가지 정도의 측면은 제자리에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 하는 거, 움직이는 것도 어깨 높이와 우리가 오버헤드 스윙과 어깨 높이 중간에서 할 수 있는 이게 어깨 높이보다 약간 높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스윙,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께 시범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가지 스윙 가운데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거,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스윙이라고 그러면 이제 편안하게 쓰시고요. 이제 준비가 되면 그냥 이거는 이제 워밍업 겸 해서 하실 수 있는 스윙이기도 해요. 이제 라켓을 어깨 높이 정도로, 양손을 어깨 정도 높이로 들어주시고, 그냥 앞에서 몸 중앙으로 라켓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스윙 연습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스윙 연습 이렇게. 그리고 실제 우리가 공 칠 때는 이렇게 치게 되면 다 우리가 네트 아래로 다 공이 날아갈 거거든요. 그럼 다 걸리겠죠. 이렇게 우리가 워밍업 스윙할 때는 이렇게 스윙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공을 칠 때는 자세를 낮춰서 이런 동작이 되겠죠. 이런 동작, 이런 동작. 근데 우리가 손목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는 이런 동작보다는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서서 그냥 손목도 많이 구부려 주지 마시고 백핸드 손목을 펴주시고 포핸드 구부려주고 이렇게 이 정도 연습만 하셔도 충분히 제자리에서 드라이브로 받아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나와요. 이거. 그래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적으로 이렇게 스윙하는 형태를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우리가 이게 나와 있는 그 일반적인 뭐 이렇게 교재나 아니면 대중매체에서 나오는 그 드라이브 스윙이라 그러면 자세를 잡고 포핸드 쪽 몸을 틀어서 이렇게 손목을 꺾어주는 이런 동작이 이제 포핸드 스윙이고 포핸드 드라이브 스윙이고요. 이게. 그 다음에 백핸드 드라이브 스윙도 마찬가지 어깨 높이에서 이렇게 나오죠. 어깨 높이에서 이렇게. 이게 이제 백핸드 드라이브 스윙이 됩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공이 이제 네트 높이를 기준으로 해서 그 높이 그대로 혹은 그거보다 높게 왔을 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스윙이 지금 보여드리는 스윙이에요. 이게 드라이브 스윙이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지금보다 공이 좀 높게 떠 있을 때는 오버헤드 스윙으로 처리한다 그러면 우리가 드라이브라는 얘기를 쓸 수는 없지만 공이 오버헤드 스윙으로 하기보다는 좀 낮게 왔을 때 어깨 높이보다 조금 높으면서 공이 낮게 왔을 때는 그때 처리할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브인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스윙으로 본다면 이렇게 위쪽에서 이렇게 스윙이 이루어지겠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스윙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용어상으로 드라이브라고 얘기를 해도 실제적으로는 스매시에 가깝기 때문에 달리 표현한다 그러면 사이드 스매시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이드 스매시라고 얘기해도 일맥상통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내용에 접하실 때는 이 옆에서 어깨 높이에서 이루어지는 동작과 어깨 높이보다 높은, 어깨 높이보다 조금 더 높았을 때 처리하는 그런 스윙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포핸드, 백핸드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설명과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